안녕하십니까, 킹스타 코킹입니다. 이 장면도 한번 또 한번 담아봤거든요. 네, 보시면은 여기 보이시죠? 실리콘 쏜 거, 네, 그렇죠? 주택가, 그죠? 돌이 울퉁불퉁한 거, 자연석이라 그러죠? 자연석 같은데, 돌이 울퉁불퉁해 갖고 면이 울퉁불퉁하죠? 매지 또 일하기 안 좋죠? 그래갖고 이게 일하기 안 좋거든요. 테이프 붙이기도 안 좋고, 보시면은 테이프 떼어볼까요 한번? 테이프 떼어볼까요? 그렇죠? 이런 식으로 마감된 거 보이시죠? 이쪽에 한번 떼어보면은, 잠깐만요. 보시면, 그렇죠? 이게 테이프 붙이는 게 정성껏 붙여야 돼요. 그렇지 않으면 이 돌 속으로, 테이프 속으로 재료가 들어가게 되면 많이 오염되겠죠? 그렇죠? 예, 보이시죠? 이런 식으로 석재 코킹은 이런 식으로 쏘는데, 잠깐만요. 이쪽도 한번 떼어볼까요? 네, 보이시죠? 보이시죠? 요게 25년 된 건물에서 비가 새갖고 석재 실리콘 V 커팅으로 잘라내고 이런 식으로 작업을 지금 하고 있는 거예요. 이건 다 쌌죠, 이런데. 네, 그렇죠? 이쪽에 다 싸 내려오죠?
15만 원 추진해도 저렇게 진짜 꼰지가.
네, 보이시죠? 네, 잘 보셨죠?